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지금 배워볼 동작은 loop band triceps extension이라는 동작입니다. 너무 말이 어렵죠? 하지만 그냥 말 그대로 내 팔꿈치를 펴서 뒤에 있는 삼두근을 단련하는 운동입니다. 삼두근은 우리가 팔꿈치를 펴는 동작, 미는 동작에 모두 쓰이는 근육이기 때문에 팔꿈치가 아프신 분들은 이 동작을 하루에 내가 3번만 해주시면 팔꿈치가 어느새 괜찮아질 겁니다. 자, 그러면 훈쌤의 시범부터 보시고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훈쌤 준비.
네.
자, 훈쌤 씨가 하시는 것처럼 내 한쪽 팔에 이 상완에 딱 선도부 주장처럼 이렇게 딱 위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한쪽 팔을 쫙 펴주시면 되는 겁니다. 준비 시작. 그렇죠. 다시 팔꿈치를 이렇게 훈쌤처럼 고정시켜 주신 다음에 팔꿈치 관절만을 이용해서 쫙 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이쪽 뒤쪽 팔 뒤가 수축하는 것을 계속 느껴주셔야 되는데 팔이 아니라 어깨가 아프다든지 아니면 다른 부위가 아프다든지 하시면 안 됩니다. 무조건 팔 뒤쪽에 있는 근육이 수축하는 것을 느껴주셔야 돼요. 호흡은요, 지금 선생님 하시는 것처럼 쭉 팔을 뻗을 때 후 내쉬고 다시 들이마시면서 팔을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배워본 이 loop band triceps extension이라는 동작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, 노리케어!